여러분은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계란은 완전 식품이다. 매일 아침 따뜻한 밥에 계란 하나 얹어 먹는 그 익숙한 식단, 우리에게 너무도 당연한 건강식으로 여겨지고 있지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계란을 챙겨 먹는 사람들 중 무려 여든 퍼센트가 계란을 잘못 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놀라셨죠? 건강해지겠다고 먹은 계란이 오히려 몸속 영양 흡수를 방해하거나 약의 효과를 떨어뜨리고 심지어 속을 불편하게 만들기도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김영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 삶은 계란과 따뜻한 두유를 챙기십니다. 몸에 좋다고 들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몇 달 전부터 계속 속이 더부룩하고 피곤하다고 느끼셨다 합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해도 특별한 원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위장 문제라고만 들으셨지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너무도 익숙하게 먹고 있는 계란에 대해 새롭게 알아보려 합니다. 어떤 조합이 몸을 살리고 어떤 습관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지 복잡한 이론 없이 가장 현실적이고 생활에 가까운 설명으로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방송이 끝나면 여러분은 내일부터 계란을 훨씬 더 건강하게 드시게 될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김영자 할머니의 사례처럼 열심히 챙겨 먹는 음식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는 이유는 음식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먹는 방법과 조합에 달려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 계란을 버리지 말고 올바르게 먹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먼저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야 하겠지요. 계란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식재료가 아닙니다. 우리 몸을 구성하는 단백질을 아주 높은 비율로 담고 있으며 특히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기 쉬운 근육 유지와 면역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완전 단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이가 늘수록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데 근육이 부족하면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해지고 혈당 조절 능력도 떨어지며 심지어 낙상 위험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매일 일정량의 단백질을 챙겨 먹는 것은 약보다 더 중요한 생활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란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영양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뇌의 신경 전달을 돕고 기억력 유지와 사고 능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더 필요합니다. 치매가 걱정이 되는 분들, 요즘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진 분들에게 계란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눈 건강을 생각한다면 계란 속 루테인과 제아잔틴도 놓쳐선 안 됩니다. 스마트폰과 텔레비전을 자주 보시는 분, 밤에 눈이 침침해지는 분께 더욱 중요한 영양소이지요.
이처럼 계란은 적은 비용으로 온몸 곳곳에 필요한 도움이 되는 소중한 식재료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좋은 계란도 잘못 먹으면 몸속에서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영양이 헛수고로 끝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는 계란과 관련된 대표적인 실수들을 하나씩 짚어보려고 합니다. 계란이 이렇게나 유익한 식품이라면 그저 매일 먹기만 하면 되는 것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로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매일 아침 습관처럼 반복하고 있는 두 가지 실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계란과 두유를 함께 먹는 것입니다. 박철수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삶은 계란 한 알과 따뜻한 두유 한 잔으로 식사를 시작하십니다. 속도 편하고 건강에도 좋다고 믿으셨지요. 하지만 여기에는 숨겨진 함정이 있습니다. 두유는 익히지 않으면 안에 포함된 단백질 분해 억제 성분이 살아 있습니다. 이 성분은 계란 속 단백질과 결합해 몸이 흡수하지 못하는 덩어리를 만들어냅니다. 쉽게 말하면 계란과 두유가 윗속에서 서로 싸우는 셈이지요. 특히 두유를 살짝 데우기만 하고 끓이지 않은 경우 이러한 결합이 더 잘 일어납니다. 결과적으로 단백질 흡수율은 떨어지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피로감이 쌓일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두유는 반드시 끓여 마시기. 적어도 십 분 이상 충분히 끓여야 유해 성분이 사라집니다. 둘째, 계란과 두유는 동시에 먹지 않기. 한 가지를 먼저 먹고 최소 일 시간 이상 간격을 두면 서로 방해받지 않고 잘 소화됩니다. 두 번째는 계란을 먹고 바로 진한 차를 마시는 습관입니다. 특히 중장년층 분들께 많이 보이는 식사 습관입니다. 계란을 먹고 나서 녹차나 보이차를 곁들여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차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은 계란 노른자 속 철분과 결합하여 몸에 흡수되지 않는 덩어리로 변해버립니다. 이런 식습관을 오래 유지하면 철분 부족으로 인한 빈혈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김영자 할머니도 얼굴이 창백하고 쉽게 어지럼증을 느끼셨는데 식습관을 바꾸고 나서 증상이 많이 호전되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실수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계란을 더 건강하게 먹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중요한 조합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두 가지 외에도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무심코 반복하는 실수가 몇 가지 더 있습니다. 특히 음식 맛을 살리거나 편하게 섭취하기 위해 하는 행동들이 생각보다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계란과 설탕을 함께 조리하는 습관입니다. 계란찜을 만들 때나 프라이를 할 때 단맛을 더하기 위해 설탕을 조금 넣는 분들이 계시지요. 이게 무슨 문제냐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백질이 열을 받을 때 설탕과 만나면 당화 반응이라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 반응은 음식의 맛과 색을 더해주는 동시에 에이지이스라는 노화 촉진 물질을 생성합니다. 이 물질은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세포 노화를 빠르게 하며 심지어 당뇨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당이나 대사증후군을 앓고 있는 분들께는 더 주의가 필요한 조합입니다. 네 번째는 계란을 먹은 후 감을 바로 먹는 것입니다. 감, 특히 덜 익은 떫은 감에는 탄닌과 펙틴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계란 속 단백질과 위산과 만나면 단단한 응고물로 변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정혜수 할아버지는 아침에 계란을 두 개 드신 후 점심쯤 떫은 감을 몇 개 드셨다가 그날 저녁 응급실까지 가게 되셨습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통증이 심해 검사를 해보니 위에 딱딱한 결석이 생긴 것이었습니다. 감은 되도록 다른 음식과 시간차를 두고 먹는 것이 좋고 특히 계란과는 최소 사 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빈속에 감과 계란을 함께 먹는 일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계란과 약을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특히 항생제나 소염제를 복용 중인 분들이 계란을 곁들여 약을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계란 속 단백질은 약 성분과 결합하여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테트라사이클린 계열 항생제는 계란과 함께 먹을 경우 약효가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수를 피하려면 약은 반드시 미지근한 물과 함께 복용하고 계란은 약 복용 후 이 시간 이상 지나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섯 가지 실수를 살펴보았는데요. 이제는 어떻게 하면 계란을 더 잘 먹을 수 있을지 현명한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실수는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자주 겪고 있는 생활 속의 문제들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실수를 피하고 계란의 좋은 영양을 제대로 챙길 수 있을까요? 먼저 두유와 함께 먹는 경우에는 두유를 반드시 끓여 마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겉으로는 따뜻해 보여도 안에 있는 단백질 억제 물질은 끓여야 없어집니다. 계란과 두유는 아침과 점심처럼 시간대를 나누어 먹으면 가장 좋습니다. 차는 식후 이 시간 이후에 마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진한 보이차나 홍차보다는 연한 녹차나 보리차가 부담이 적고 철분 흡수를 방해하지 않습니다. 속이 약한 분이라면 식사 후 따뜻한 물 한 잔이 훨씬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계란찜이나 프라이를 만들 때 설탕 대신 천연 향신료를 활용해 보세요. 파나, 후추, 소량의 간장만으로도 충분히 풍미를 낼 수 있습니다. 이순자 할머니는 계란찜에 설탕을 넣는 대신 다진 당근과 양파를 조금 넣어 자연스러운 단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기신다고 하셨습니다. 감은 아예 식사와는 별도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후 간식으로 다른 과일과 함께 조금씩 드시면 위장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가을철 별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약을 먹을 때는 계란을 잠시 미뤄두는 습관입니다. 작은 실천이 큰 차이를 만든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이제는 잘못된 조합을 피하고 몸이 반기는 계란 섭취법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피해야 할 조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계란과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를 극대화할 수 있는 조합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황금 조합은 바로 계란과 우유입니다. 계란과 우유 모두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그 구성 성분이 조금씩 다릅니다. 우유는 유청 단백질이 풍부하고 계란은 필수 아미노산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 함께 먹으면 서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줍니다. 아침 식사로 따뜻한 우유 한 잔과 삶은 계란 하나를 함께 드시면 속을 편안하게 데우면서 에너지와 단백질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치아가 약하거나 삼키기 불편한 분들은 우유에 계란을 풀어 만든 우유 계란찜을 추천드립니다. 계란액과 우유를 일 대 일 점 오 비율로 섞고 약불에서 팔 분간 쪄내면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되는 건강식이 완성됩니다. 두 번째는 계란과 토마토의 조합입니다. 토마토는 비타민씨가 풍부해 계란 노른자에 있는 철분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또한 계란 속 지방은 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과 베타카로틴의 흡수를 높여줍니다. 이 조합은 피로회복, 혈관 건강, 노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김경자 할머니는 매주 두세 번 토마토와 계란을 볶아 드시는데 예전보다 얼굴이 훨씬 밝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계란과 당근입니다. 당근에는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지만 지방이 없으면 흡수가 어렵습니다. 계란 노른자의 지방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삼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아집니다. 당근을 잘게 썰어 계란과 함께 볶아 드시면 눈 건강은 물론 면역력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 조합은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간단하지만 강력한 영양 시너지를 만들어줍니다. 다음은 이런 조합을 살릴 수 있는 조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린 황금 조합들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계란을 어떤 방식으로 조리하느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같은 재료라도 어떻게 익히고 어떤 온도로 조리하느냐에 따라 영양 흡수에 큰 차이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삶거나 찌는 것입니다. 삶은 계란은 소화가 잘 되고 단백질이 쉽게 분해되어 흡수가 용이합니다. 특히 노른자까지 완전히 익히기보다는 약간 반숙 상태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찜 형태로 조리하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우유와 섞어 만든 우유 계란찜이나 채소를 곁들인 계란찜은 노약자나 소화가 약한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반대로 기름에 튀기거나 센 불에 오래 익히는 방법은 단백질 구조를 파괴하고 불필요한 산화물질이 생길 수 있으므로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하루에 몇 개의 계란을 먹는 것이 적절한지도 짚어보겠습니다. 아이들은 성장기이므로 하루에 한 개 이상, 많게는 두 개까지도 괜찮습니다. 청소년이나 운동량이 많은 분들은 근육 유지와 회복을 위해 두 개 이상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성인이라면 하루 한 개가 적당하며 체력 소모가 많거나 활동량이 많은 경우 두 개까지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계란 노른자를 꺼려 하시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음식 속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라는 결과가 많습니다. 오히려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레시틴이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하루에 너무 많은 양을 반복적으로 먹는 것은 조금씩 줄이거나 다른 단백질 식품과 번갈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우리는 계란을 어떻게, 얼마나, 무엇과 함께 먹을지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계란이라는 평범한 식재료가 어떻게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친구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무심코 반복하던 습관이 어떻게 영양을 방해하고 몸에 부담을 줄 수 있는지 하나하나 짚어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란은 그냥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그 안에 섬세한 조합과 순서, 방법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작은 차이들이 우리 몸의 흡수력과 회복력을 좌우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함께 확인하셨으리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첫째, 계란과 함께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조합이 있었습니다. 덜 익힌 두유, 진한 차, 설탕, 떫은 감, 그리고 약과의 동시 섭취입니다. 이 조합들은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거나 소화기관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피하셔야 합니다. 둘째, 계란의 영양을 살려주는 세 가지 황금 조합이 있었습니다. 우유, 토마토, 당근과 함께 드시면 단백질과 철분, 항산화 성분의 흡수율이 눈에 띄게 높아집니다. 셋째, 삶거나 찌는 조리 방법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며 하루에 한 개 정도, 상황에 따라 두 개까지는 무리가 없습니다. 콜레스테롤 걱정이 있으신 분들도 조절된 식단 안에서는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중요한 것은 많이 먹느냐가 아니라 제대로 알고 적절하게 먹느냐입니다. 우리는 매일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익숙한 방식대로 음식을 먹을 수도 있고, 오늘부터는 내 몸과 대화를 나누듯 조금 더 세심하게, 조금 더 따뜻하게 음식을 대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결심보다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오늘 계란을 통해 건강한 식습관의 방향을 발견하셨습니다. 이제는 그 방향으로 한 걸음 나아갈 차례입니다. 방송을 들으시면서 떠오르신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이 평소에 계란을 어떻게 드셨는지, 혹시 특별한 조리법이나 조합이 있는지 들려주시면 다음 이야기에서 꼭 다뤄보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몸이 하루하루 조금씩 더 가볍고 편안해지기를 바랍니다. 작은 계란 한 알로 시작된 변화가 여러분의 삶 전체에 따뜻한 에너지로 번져가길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이야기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웃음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